성원근의 영어신문 안녕하세요. 오늘 Fortune지, 예, Fortune지 난 기사 보겠습니다. 자, 호르무즈 해협에서 일본의 오일 탱크가 이제 공격을 당했죠. 그죠? Attacks near Iran, 이란 근처에서, 그죠? Squeeze on, 이렇게 squeeze 뭔가를 쥐어짜는 그를 이제 상태를 가져온다는 게 unexpected party, 그죠? 뭐 예상치 못한 일본의 어떤 배가 공격에 당하니까 지금 그런 표현을 쓴 겁니다. 네. 자, 일본의 탱크선이 호르무즈 해협에서 공격을 당했고 이란이라고 말하지만 이란에서는 그걸 부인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 자, 그 Strait of Hormuz, 호르무즈 해협, 그죠? 가장 세계에서 중요한 oil checkpoint라는 거죠. 그래서 notorious는 악명, 그죠? 악명 높기로 좁다는 거죠. Tiny하다는 거죠. 목요일, Thursday, Japan이 struck, 그 strike, strike 하고 죄송합니다. Struck right on the middle 그것이 아니 꽉 붙잡혔다라는 겁니다. 예, 뭐 checkpoint라는 것은 검문소나, 그죠? 뭐 표지가 되는 지형 뭐 이런 걸 말합니다. 그죠? 자, two tank가 그 보도에 의하면 attack 됐다는 거죠. 오만 해협에서, 그죠? 오만 해협에서 자, 호르무즈 해협은 좁기로 악명이 높은데, 그죠? 오만 해협에서 two tank가 attack 당했다는 거죠. 그죠? 그것 지금 어디로? 호르무즈 해협으로 향하고 있었다는 거죠. 조그만 tiny water passage that links energy giant. 그러니까 아시아의 hungry Asian market으로 향하는 그 페르시아 걸프를, 그죠? 일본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란은, 그죠? On one side of that 그 해협의 한쪽에 이란이 있다는 거죠. 오만은 다른 쪽에 있고요. 그 해협의 중요성은, 그죠? 뭐 과대평가될 수 없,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전 세계의 physical crude trade의 될 40%가, 그죠? 원유 교역량이 40%가 이 호르무즈 해협을 통해서 운송이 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네. 둘 다 이제 그 탱크가 일본으로 향하고 있을 거예요. 최소한 일본 shipping company에 이제 등록되어 있는 그런 배라, 일본의 국적선이라는 거죠. Thursday attack은요, 어떤 보도 이후에 발생했는데요. 지난달 말에 보도 발생했는데, 사우디아라비아부터 나온 보도 이후에 발생했는데, 여러 오일 탱크가 그 지역에 그 사보타지 됐다는 거죠. 사보타지 됐다는 거예요. 사보타지라는 것은 파괴 행위를 하다, 파괴하다 뭐 이런 뜻이죠. 그죠? 파괴됐다라는 걸 말합니다. 네. 분명하지 않은데 누가 그 사건 하나 어떤 사건의 책임인지 분명하지 않다는 거죠. 최근에 에피소드 즉시 heightened, 높였다, 고양시켰으면 두려움에 대한, 그죠? 어떤 개입에 대한 방해에 대한 두려움을 높였습니다. 뭐 그죠? 그 지역에 로 향하는 그런 흐름에 그 위험을 높였다는 거죠. 또 다른 특별한 대안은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텐션이, 그죠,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미국과 이란 어떤 제재의 리바이벌에 대한 미국과 이란의 사이에서 어떤 긴장이 고양되었기 때문에 별다른 대안이 방법이 없어 보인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일본에게는 이때가 특별히 더 나빴다는 거죠. Japan Prime Minister 신조 아베가 이번 주에 테헤란에 갔다 왔다는 거죠. 첫 번째 일본의 지도자였다는 거, 40년 만에 처음 갔던 이란의 대통령 하산 로하니를 만났는데 그가 일본에 압력을 가하고 있었네요. 그죠? Firm ally, 그러니까 일본이 미국과 친하니까요. 뭔가 유제 US의 미국의 제재에 대해 step aside를 좀 가만히 너희들은 좀 모른 척 비켜라라고, 그죠? 그리고 이란의 오일을 사는 걸 다시 시작해라고 그런 압력을 받으면서 신조 아베가 일본에 있었다라는 걸 말합니다. Japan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Comply with 뭐뭐에 순응하다는 거죠. 미국의 제재의 리바이벌에 순응, 그죠? 어떤 순응해왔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일본으로 하여금, 그죠? 5월 초까지만 해도 일본의 이란의 오일을 수입하는 걸 계속 하도록 허락했던 그런 waiver를 withdrawal 하지 않았다는 거죠. 면제 증서, withdrawal of 뭐 어떤 withdraw, waiver라는 면제를 말합니다. 면제를 말합니다. 네. 대신 이제 그 미국의 제재에 부활에 순응해왔고, 그죠? 순응했다는 거죠. 면제의 withdrawal을 계속 써왔다라는 걸 말합니다. 그게 이제 그 나라로 하여금 이상한, 그죠? The country 일본을 말하겠죠. 포지션에 두게 됐다는 거죠. Japan은 세계에서 네 번째 오일 소비 국가고요. 미국, US, China, India 다음이라는 거죠. US Energy Information Administration이라는 거죠. 대부분이 수입에 의지한다는 거죠. 수입 오일에 대해서 일본은 대부분의 그죠? 수입에 의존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원유 석유 수입국이라는 거네요. 그죠? 그리고 지난 몇 년 동안 미국과 이란이 또 이렇게 일본의 주요한 석유의 공급 국가에 대한 거예요. 저편은 미국의 가장 큰, 그죠? Export market이라는 거죠. Crude와 원유와 석유에 미국이 가장 많은 crude와 petrol oil 파는 시장이라는 거죠. 그런 제품들에 대해서 2015년에 어떤 그죠? Shale boom, 그죠? Shale boom이라는 건 혈암을 말합니다. 혈암을 말합니다. 혈암. 예. Shale boom이라는 것은요. 네. 자, 그런 shale이 take off, 그죠? 그리고 작년에 11월 달에 역사적인 그런 높은 고점을 유지했다는 거죠. 자, 수입하는 그런 import side에게는 미국의 제 product가 여전히, 그죠? 일본의 수요의 fraction에 불과하다. 아주 파편에 불과하다. 그죠? 일본의 수요에 의하면 미국 것은 아주 파편에 불과하다는 거죠. 또 crude oil을 원유를 본다고 하더라도요. Petroleum export의 total의 one part, 그죠? 미국의 US product는 2% total crude import의 4월 달에 그 일본이 원유 총 수입한 원유의 2%가 미국에서 왔다는 거죠. 예. 그만큼 일본은 그 이란에서 많이 가져온다는 말. 대조적으로 일본의 이란의 crude important가요. 그죠? Important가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American import보다도요, 3배나 미국의 수입한 것보다 4배나 더 크다라는 걸 말합니다. 그죠? 더 크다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어떤 그런 그 면제를, 예, 일본이 이제 final month, 일본이 면제를 가진 마지막 어떤 달, 이게 4월 달이었는데 그때만 해도 미국의 그때 벌써 미국의 수입보다 4배나 더 많았다는 걸 이란에서 원유 수입이요. 여전히, 그죠? 일본에게는 더 큰 리스크가 있다는 거죠. 그죠? 더 리스크, 그 해협에 또 그 안에 그 자체에 있다는 거죠. 사우디아라비아, 쿠웨이트, 카타르, UAE, 예, 81번 crude import 80%를 이 네 나라에 의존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어떻게 이제 모든 그 수익이 일본으로 갈까요? 호르무즈 통해서 이 네 나라들의 원유를 수입해야 되는데 앞으로 이제 일본이 상당히 난감해질 가능성이 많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자, 일본의 배가 호르무즈, 우리 걸 오만 해협에서, 그죠? 오만 해협에서 호르무즈로 이어지는 오만 해협에서 공격을 당했었고, 또 일본의 원유 수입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과연 중동의 미국의 맹방인 일본을 그냥 두고만 있을 것인가 하는 기사, 포춘지에 난 기사, 오늘 성원근의 영어신문 기사로 선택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